파리 올림픽 여자 단체전 동메달이 확정된 직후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전지희 열차 조회수가 하루 만에 오백만을 돌파했다. 같은 달 생활체육탁구클럽 신규 회원은 사십 퍼센트 늘고 초등탁구부 지원자도 두 배가 됐다. 무엇이 대중을 움직였을까? 첫째, 극적인 서사다. 허베이 소녀에서 귀화 선수에서 올림픽 메달리스트로 이어지는 여정은 누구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줬다. 둘째, 공격적 플레이. 하이토스 서브와 폭발적인 포핸드 드라이브가 만드는 스피디한 랠리는 탁구를 난해한 실내 종목에서 눈으로 즐기는 액션 스포츠로 탈바꿈시켰다. 셋째, 인간미. 경기 뒤 눈물 인터뷰와 한국어, 중국어 이중 답글 소통은 선수와 팬의 거리를 대폭 줄였다. 넷째, 세대 케미. 삼십 대 전지희와 이십 대 신유빈이 함께 그린 하트 세리머니는 가족 관람층을 경기장으로 끌어들였다. 결국 전지희의 한 점 동메달은 결과보다 과정의 가치로 한국 탁구를 핫스포츠 반열에 올려놓았다. 이제 남은 과제는 달아오른 열기를 지속 가능한 리그 확대와